총회 우리 신학 대한예수교 장로회 갓 어, 졸업식을 하게 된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또 이 졸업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먼저 돌리고 싶습니다. 예, 한국 교회와 신학교육을 맡은 신학대학은 한때는 자유주의 신학 때문에, 세속주의 신학 때문에 크게 변질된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다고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떨어뜨려서 인간이 편집했다고도 하고 사역에 대한 큰 역할도 잘못 변질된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런 어, 대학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총회 신학만은 철저하게 그런 어, 우리 청교도 개혁주의 보수 신학을 지켜봄으로 인해서 변질된 신학을 변화되고 그리고 정통신학과 개혁주의의 오 대 솔라인 오직 성경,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 은혜, 오직 하나님께 영광 철저하게 자리매김을 하고 변질되지 않고 변화시키며 한국의 신학의 그런 중심을 잡아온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참 훌륭한 지도자를 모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가 교단이 많이 분열되었는데 우리 정서영 우리 총장님 일치하기 위하여 노력 많이 하시고 애썼습니다. 그래서 한교연 대표회장님을 지금은 어, 세기총 종교 대통령이라고 하는 세계 기독교 총연합의 대통령으로서 교회가 하나 되고 연합하고 어떻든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자 최선을 다하시고 우리 총회 신학에서도 조직신학 교수님이시지만 그러나 오직 어, 개혁주의 보수신학을 철저하게 지키시고 에, 그리고 애교심이 많으시더라고요. 교단을 지극히 사랑하고 우리 총회 신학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어, 그리고 어, 생명 바쳐 우리 총회 신학을 한번 살리고 서겠다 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정말 머리가 숙여지고 많은 지도자, 많은 목회자, 많은 교계 교수님들 만나봤으나 정말로 어, 제가 머리 숙여 어, 존경하는 그런 총장님이십니다.
그래서 이런 분을 참으로 이렇게 총장님으로 또 우리 총회도 분열되지 않고 일치성을 가지고 어, 나오게 해주고 또 이렇게 총회 신학에도 많은 지도자를 양육하여 배출하게 할 때 아주 지도자가 중요합니다. 이런 지도자를 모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다니고 싶은 교회, 듣고 싶은 설교, 모시고 싶은 목회자. 우리 총회 신학 졸업한 분들은요, 주위에서 제가 좀, 어, 목회자들 아는데 이렇게 만나보니까, 야, 우리 총회 신학 졸업한 분들은 다 모시고 싶은 목회자다 그러더라고요. 그걸 볼 때, 야, 진심으로, 어, 훌륭한 종들을 많이 배출했구나. 많은 종을 배출했고, 오늘도 졸업하게 되시고, 그렇게 된 것. 이 일을 위해서 수고한 교수님들, 그리고 여러, 어, 가족들, 교회들, 그리고 함께 온 동문들 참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국적은 바뀌어도 교적은 바뀌지 않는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학교를 졸업한 걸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그렇게 나아가기를 바라고 많은 한국교회 지도자들을 양육해서 배출하게 된 것을 축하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소개한 대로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대학교의 총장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이번에 어떻게 하면 우리 총회 신학이 좀 더 우리 총회와 함께 더 비상하고 더 성장하고 함께 나아갈 수 있을까? 우리 총장님, 우리 총회장님 고민하시다가 여러 신학대학과 대학교들이 많이 있으나 그래도 신학적인 정체성이 분명하고 그리고 함께 나아갈 수 있겠다 그렇게 판단하셔서, 어, 저희 외민대학원대학교와, 어, 엠오유를 맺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총회와도 엠오유를 맺어서 이제 임준하고 함께 나아가기로 하였고, 또 우리, 에, 있는 우리 총회신학과 저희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대학교가 이제 엠오유를 맺어서, 어, 교수도 교환해가면서 강의도 들을 수 있고, 또 여기 졸업한 분은 또 우리 구체적인 거는 실무자들이 하겠지만은 그러나, 어, 계속 공부도 하고, 그리고, 어, 여기서, 어, 졸업장도 개인 졸업장을 드리기로 하고, 서로 한 사람이면 패하지만은 두 사람은 능히 담당하고 삼겹줄은 끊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고 우리 총회신학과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대학교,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대학교와 총회신학교가 함께, 그리고 우리 정생 목사님 지도력 아래 나아가게 된다면 앞으로, 어, 한국 신학계와 그리고 교육계, 한국교회 목회자 역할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역사를 연구하는 사람이 있고 역사를 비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 교계 그리고 한국 신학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는 계기가 될 줄로 알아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면서 축사에 가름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